정말 개인적인 생각이 다분하다 못해 차고 넘치지만 솔직히 요즘 게임들 비쌉니다. 이게 좋게 비싼 거랑 나쁘게 비싼 게 있는데 포르자 호라이즌 5 같은 경우는 비싸지만 좋아요. 아니 괜찮아요. 호라이즌 6 나올 때까지 시즌이든 뭐든 업데이트도 계속 해주고 뭐가 되었던 간에 꾸준한 정성을 들여주기 때문에 괜찮아요. 게다가 소장할 맛도 괜찮아요. 포르자 호라이즌 계속 쭉 하셨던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개인적으로 3편부터는 진짜 언제든지 돌아가서 다시 해도 재미있고 향수 자극도 되면서 퀄리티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소장의 가치, 뭔가 나의 라이브러리에 좋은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 느낌이 나서 정말 행복해요. 더크루2? 요즘 게임이라고 하기에는 살짝 무리가 있겠지만 라이벌인 호라이즌은 4도 나오고 5도 나와서 잘 팔리고 있는 와중에도 차기작을 내는 대신에 진짜 이렇게까지 꾸준하게 업데이트를 해줘도 괜찮아? 라고 생각이 들 만큼, 게다가 반복식인 시즌 재탕하기가 아니라 나름 참신하고 멋진 차량들 계속해서 추가를 해주니까 와 정말 골드 에디션 참 잘 샀다고 생각이 들 만큼, 아니 솔직히 미안하기까지 해요. 이렇게까지 받아도 되나. 그런데 이번에 F1 23랑 LEGO 2K DRIVE 가격 보고 좀 화가 단단히 나버렸어요. 레이싱게임 진짜 아무리 비싸고 뭐하고 해도 예약 구매는 기본이고 추후 컨텐츠니 뭐니 해도 할인도 안하는 출시 직후에 바로 사서 해볼 만큼 저의 최애이자 유일무이한 가성비 안 따지는 취미생활인데 솔직히 이제부터는 진짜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일단 F1 매니저랑 F1 매니저 때부터 살짝 기분이 쎄하긴 하더라고요. 뭔가 나름 재밌고 신선하긴 했는데 가격적으로 부담? 아니 이게 무슨 진짜 비싸서 삶에 지장을 준다 그 정도가 아니라 뭔가 적합한 가격에 샀다는 느낌이 안 들었어요. 속된 말로 호갱당했다라고 하죠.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출시된 F1 23에서 이런 생각을 뒤흔들어 놓을 만큼, 이런 생각을 하게 한 스스로를 반성하게 할 만큼 얼마나 발전 또는 신선함을 보여줄지가 기대가 되지만 그래도 굳이 이렇게 가격을 또 올렸어야 했나 싶더라고요. 아니 77,000원, 99,000원이라니까요. 매년 출시되는 게임인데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싶어요. 그래도 한글 자막 지원을 추가해줬다는 점을 정말 고마운데 이젠 매년 나온다고 아 빨리 사야지 라는 생각이 들지는 못할 정도로 가격적으로 부담이 심해지는 것 같아요. 어찌 보면은 EA 플레이나 프로 플레이를 무조건 이용해라 라는 것 같아서 알쏭달쏭한 기분이기도 하고 말이죠. 그냥 F1 시리즈는 앞으로 시리즈 내지 말고 그냥 아세토 코르사나 오토모빌리스타처럼 DLC로 신규 서킷, 신규 livery, 신규 머신 형태 내고 서킷 업데이트랑 물리 엔진 업데이트만 간간히 해줬으면 좋겠어요. 물론 F1 브랜드 값이 진짜 살벌할 정도로 비싼 것을 직접 청구서 명세서로 봤던 저라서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EA 측에서 수지타산이 안 맞아서 그럴 것 같지 않지만 그냥 푸념이라도 해봅니다. LEGO 2K DRIVE는 진짜 와 솔직히 많이 실망스러웠어요. 일단 레고 브랜드가 비싼 건 인정. 얘들이 역사상 단 한 번도 저렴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레고 브랜드 값을 썼으니까 저렴할 턱이 없다 라는 건 예상을 했어요. 아니 그래도 스탠다드 에디션 6만원대, 아니 솔직히 67,800원이면 7만원이라고 봐도 될 만큼인데 상위 에디션이 2, 3만원 올라가서 붙여지는 것도 아니고 바로 11만원, 13만원으로 가는 게 맞나 싶어요. 예상을 그냥 다 부셔버리더라고요. 레고 물론 어른이 분들이 상당히 좋아하기 때문에 구매력이니 뭐니 해도 살 분들은 살 텐데 어린이, 청소년분들께는 솔직히 부담스럽지 않나 라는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물론 요즘 학생분들 자금력이 대략 어느 정도 수준인지는 모르겠는데 어린 분들이 레고를 더 좋아하면 좋아했지 부족하지 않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런 레고를 자유롭게 즐길 수 있는 무대가 펼쳐진 게임이래. 와, 너무 재밌겠다 하실 텐데 가격이 딱 이러면은 와, 부담스러움을 넘어서 속상하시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현실 레고 제품들 요즘 나오는 애들만 봐도 진짜 무슨 날 아니면은 사서 갖고 놀기가 마냥저냥 쉬운 게 아닌데 게임도 이해질쓰라 가격대 잃어버리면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레고는 더 이상 솔직히 어린이들의 창의력이니 꿈이니 뭐니 이런 말 하지 말고 그냥 돈벌이 하시는 어른이들의 건전한 일탈과 만족감을 위한 브랜드라고 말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 게임 가격 상당 부분이 레고 브랜드 값일 텐데 일명 레고 덕후분이 아니라면은 그냥 레이싱 게임을 좋아하는 분, 새로운 레고 게임이 나왔대, 와 신난다, 그냥 새로운 게임이 나왔다 어떨까 하는 분들에게는 이게 말이 되는 가격인가 싶어요. 저도 레고 참 좋아해서 스피드 챔피언 시리즈도 열심히 모으고 있고 레테크라고 해서 큰 애들은 사서 뜯지도 않고 있는데 와, 진짜 게임에서까지 레고 비싼 비쌈을 뽐냈어야 했나. 솔직히 최종 에디션이 99,900원이면은 야 그래, 진짜 오랜만에 나온 레고 레이싱 게임이기도 하고 레고 브랜드 가치도 있으니까 어쩔 수 없었겠지 하고 사려고 했는데 13만원이 넘는다는 건 진짜 개인적으로 선 넘었다고 생각해요. 물론 사실 분들은 다 사실 테고 13만원이 돈이냐, 레고 비싼 거 알면서 왜 그래? 라고 하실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전 안 사려고 마음 먹었습니다. 스탠다드 에디션은 그린맨 게이밍에서 할인받아서 살지도 모르겠지만 상위 에디션 진짜 나중에 할인 많이 할 때 살까 말까 고민해보려고 합니다. 13만원 진짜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러다가 한두 달 지나서 10% 20% 할인하면은 진짜 많은 분들한테 여간 이슈거리 아닐 것 같기도 하네요. 네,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사실 그동안 이러지 않았던 사람이 이게 왜 이래? 라고 생각하실 정도로 밝은 내용의 영상이 아니었던지라 의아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게임을 소중하게 여기는, 그 와중에 레이싱 게임은 더 끔찍하게 여기는 유저로서 그냥 너무 가슴이 갑갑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laughs> 소리 내보고 싶었습니다. 게임이 비싸진 건 어쩔 수 없는 흐름이긴 합니다. 인건비가 세계적으로 요 몇 년간 많이 올랐지. 여기에 각종 프로그램 이용 요금에 뭐에 저거에 하면은 오른 게 맞긴 합니다. 회사도 근무하는 사람들도 먹고 살아야죠. 그렇지만 그래도 뭔가 납득이 갈 수 있는 가격 인상이 되었으면 좋겠고, 가격 인상이 불가피하다면 그 퀄리티와 사후 지원으로 충분히 유저들을 납득시킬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좀 더 유저들을 위한, 진짜 게임을 즐기고자 하는 유저들을 위한 마음, 모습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비싸도 살 사람은 사, 프리미엄 값 어떻게 붙이던 내 맘이야 라고 하지 마시고요. 이런 소리 저런 소리 아무튼 원앙 소리 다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모두들 몸도 마음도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